네, 안녕하세요. 지엘에듀 어학원 김유경 선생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동성결혼 합법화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 주제는 찬반이 뚜렷한 사회적 쟁점이기 때문에 면접에서 입장 선택 자체보다 논리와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제를 같이 한번 볼게요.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국가에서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고 이는 많은 사회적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동성결혼 합법화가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본인의 의견을 제시하고 이러한 문제에 대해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설명하시오. 자, 그러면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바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긍정적 영향 첫 번째는 인권과 평등의 확대입니다. 모든 인간은 존엄하며 평등하다는 원리에 따르면 성적 지향을 이유로 결혼의 권리를 제한하는 것은 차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성결혼 합법화는 성소수자 역시 사회 구성원으로서 동등한 권리를 가진 존재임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권과 평등을 확대하는 데 있어서 성소수자 역시 인정해야 하겠죠. 두 번째, 개인의 행복과 자율성 존중입니다. 자율적 선택을 존중하는 것은 윤리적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결혼 상대를 선택할 자유 역시 개인의 삶에 중요한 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성결혼 합법화에는 분명히 부정적 영향과 사회적 우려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 전통적 가족 개념의 변화에 대한 혼란입니다. 윤리와 사상에서 배우듯 가족은 오랫동안 사회의 기본적인 단위로 기능해 왔습니다. 동성결혼 합법화는 기존의 가족 개념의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사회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회적 합의 부족 문제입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도 변화가 오히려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반대 의견 역시 윤리적 고민에서 출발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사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차별 금지와 인간 존엄성 보호입니다. 동성 결혼에 대한 수험생의 입장과 관계없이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한 혐오나 폭력은 윤리적으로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둘째, 점진적인 제도 논의와 사회적 합의입니다.
윤리 교과서에서 말하는 공동체의 안정과 조화를 고려할 때 충분한 토론과 합의를 통해 제도가 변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양성에 대한 존중 교육입니다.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다른 삶의 방식이 존재할 수 있음을 이해할 때 갈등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면접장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답변 구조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긍정적 영향을 제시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동성결혼 합법화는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 원리를 확대한다. 두 번째, 부정적 영향 제시, 전통적 가족 개념의 변화, 사회적 갈등 가능성, 이 중 한 가지를 골라서 제시해 주세요. 세 번째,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말했던 인간 존엄성, 자율성, 공동체 조화 중에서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 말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결론. 결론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결론으로서는 따라서 사회는 차별을 줄이되 충분한 사회적 합의를 통해 제도를 논의해야 한다. 이러한 구조로 답변하면 특정 입장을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윤리적으로 성숙한 사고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